75세의 김만섭 할아버지가 사는 곳은 서울 변두리, 햇볕이 잘 들지 않는 7평짜리 허름한 원룸의 옥탑이었다. 건물 전체가 뱉어내는 눅눅한 냄새와 곰팡이 냄새가 희미하게 섞인 공간이었다. 낡은 벽지는 누렇게 변색되었고 창문에는 먼지가 얇게 내려앉아 바깥 풍경을 희미하게만 보여주고 있었다. 만섭 할아버지에게 이 방은 더 이상 삶의 공간이라기보다는 죽음을 기다리는 정거장처럼 느껴졌다. 벽에 걸린 얇은 달력이 빠르게 넘어가고 있었지만 할아버지의 시간은 멈춘 듯 느리고 무의미했다. 늦가을의 차가운 밤 공기가 창문 틈으로 스며들어 낡은 난방기구의 열기를 쉽게 빼앗아갔다. 할아버지는 무릎 담요를 둘둘 말고 전기장판 위에 쪼그려 앉아 있었다. 그의 앞에는 찌그러진 양은 냄비 하나가 놓여 있었다. 냄비 속에서는 붉은 국물과 퉁퉁 불어버린 면발이 맥없이 떠다니고 있었다. 그것은 그의 사흘째 저녁 식사이자 지난 몇 년간 수백 번 반복된 그의 일상이 되어버린 메뉴, 바로 라면이었다. 탁자 위는 간소했지만 그 간소함 속에는 할아버지의 고립된 삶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한쪽 구석에는 컵라면 상자 몇 개와 봉지라면 다발이 쌓여 있었다. 그 옆에는 플라스틱으로 된 일주일용 약통이 놓여 있었다. 혈압약, 당뇨약, 소화제. 라면의 나트륨과 기름기를 몸에서 억지로 씻어내기 위해 반드시 먹어야 하는 약들이었다. 간편하게 먹기 위해 라면을 택하지만 그 간편함이 건강을 해치고 다시 약에 의존하게 만드는 악순환의 상징이었다. 만섭 할아버지는 젓가락으로 면발을 집어 올렸다. 후루룩 소리 없이 그저 우물거릴 뿐이었다. 혀끝에 닿는 라면 국물은 짜고 기름지고 그리고 묘하게 썼다. 그 쓴맛은 단순한 음식의 맛이 아니었다. 그것은 혼자 남겨진 75년 인생의 고독과 체념의 맛이었다.
간편하니까.
이것은 할아버지가 라면을 먹는 이유를 설명할 때 스스로에게 혹은 혹여나 안부를 묻는 이가 있다면 그들에게 대답할 유일하고 깔끔한 변명이었다. 하지만 그 간편함 뒤에는 수많은 귀찮음과 외로움이 숨어 있었다. 귀찮음. 밥을 짓고 국을 끓이고 반찬을 만드는 모든 행위가 할아버지에게는 거대한 에너지 소모였다. 누군가와 함께 먹는다면 그 수고가 기쁨이 되겠지만 오롯이 혼자 먹을 한 끼를 위해 부엌에 서는 것은 그 자체로 고통스러운 노동이었다.
그래서 봉투를 뜯고 물을 끓이고 분말 수프를 넣는 5분의 과정이 최선이었다. 외로움. 라면은 외로움 그 자체였다. 라면은 함께 끓여 먹는 음식이라는 인식이 강한 한국 사회에서 홀로 라면을 먹는 행위는 자신의 고립을 확인하는 의식과 같았다. 라면 봉지에 적힌 가족 모두 함께 즐겨보세요라는 문구는 할아버지의 심장을 매번 날카롭게 찔렀다. 창문 밖에는 희미하지만 꽉 찬 보름달이 떠 있었다. 오늘은 추석이었다. 자녀들은 모두 지방과 해외에서 각자의 삶을 살고 있었다. 며칠 전 맏아들이 짧은 영상 통화를 해왔다.
아버지, 이번엔 저희도 어쩔 수 없이 시댁에 가야 해서요. 송금해드린 거로 맛있는 거 사드세요.
맛있는 거.
그 맛있는 거의 정의가 할아버지에게는 라면이었다. 고깃국, 잡채, 산적 같은 명절 음식을 혼자 만들어 먹는 것은 불가능했다. 그래서 할아버지는 아들이 보낸 돈으로 라면을 한 박스 더 샀을 뿐이었다. 라면 봉지를 뜯을 때마다 아들의 미안함과 자신의 체념이 동시에 밀려왔다.
나이가 드니 먹고 싶은 것보다 먹기 쉬운 것이 최고요. 이젠 오래 살 생각도 없고.
할아버지는 쓴웃음을 지으며 라면 국물을 마셨다. 목구멍으로 넘어가는 뜨겁고 짠 국물이 식도를 태우는 듯했다. 몸은 짜다고 거부하고 머리는 이 정도면 됐다고 포기하는 육체와 정신이 분리된 상태였다. 약통의 뚜껑을 열자 하얀색, 노란색, 분홍색의 약들이 조용히 빛나고 있었다. 그 순간 문 밖에서 낯선 발자국 소리가 들렸다. 잠시 후 낡은 문이 삐걱 소리를 내며 열렸다. 문 앞에 선 동네 관리사무소 직원인 듯한 젊은 청년이 만섭 할아버지의 모습을 잠시 바라보더니
어르신, 문 열어놓고 드시면 감기 걸립니다.
하고는 퉁명스럽게 문을 닫아주었다. 할아버지는 닫힌 문을 한동안 바라보았다. 무심한 친절. 그 찰나의 순간이 할아버지의 깊은 외로움을 더욱 부각시켰다. 할아버지는 라면을 마저 먹지 못하고 냄비 뚜껑을 덮어버렸다. 라면의 김은 빠르게 식어갔고 방 안의 정적은 다시 만섭 할아버지의 귓가에 맴돌았다.
이 공간에는 라면 냄새와 외로움의 쓴맛만 가득했다. 할아버지의 노후는 마치 이 퉁퉁 불어버린 라면처럼 무기력하게 흘러가고 있었다. 며칠 후 가을비가 추적추적 내리는 오후였다. 만섭 할아버지는 라면을 끓여 작은 복도 끝에 놓인 낡은 간이 테이블에 앉아 먹고 있었다. 방 안에서 풍기는 라면 냄새가 이웃에게 민폐가 될까봐 조심하는 그의 배려이자 그마저도 밖으로 나가려는 작은 탈출구였다. 그때 저 멀리서 동네를 순찰하던 동네 청년 하나가 뛰어왔다. 그는 며칠 전 문을 닫아주었던 그 청년이었다. 이름은 민호, 28살, 이 동네에서 작은 배달 대행업을 하고 있었다. 민호는 할아버지 집 근처에 있는 오래된 빌라에 살고 있었고 매일 할아버지의 원룸 앞을 지나쳐야 했다. 처음에는 그냥 지나쳤다. 하지만 3일 연속, 아니, 어쩌면 일주일 연속, 할아버지가 같은 냄비에 같은 라면을 아무 반찬 없이 혼자 먹는 모습을 보았다. 그의 가슴 속에서 끓어오르는 어떤 불편함이 있었다. 그것은 동정이라기보다는 인간의 기본적인 온기가 사라진 듯한 쓸쓸함에 대한 반항심 같은 것이었다.
어르신, 비 맞지 마세요.
민호는 익숙한 듯 퉁명스럽게 말하며 비에 젖은 우산을 접었다. 할아버지는 고개를 끄덕일 뿐이었다.
또 라면 드시네요.
민호의 말에 할아버지는 젓가락을 내려놓았다.
젊은 친구가 남의 식사에 관심이 많구먼. 신경 끄고 갈 길 가게.
할아버지의 목소리에는 날선 경계심이 담겨 있었다. 오랫동안 혼자였던 사람에게 낯선 친절은 종종 침범으로 느껴진다. 민호는 할아버지의 경계심을 눈치채지 못한 듯 혹은 무시한 듯 행동했다. 그는 대뜸 자신의 배달 가방에서 비닐봉지 하나를 꺼냈다. 그 안에는 신선한 계란 한 판과 대파 한 단, 그리고 막 끓인 듯 김이 모락모락 나는 두부 한 모가 들어 있었다.
라면에 계란이나 풀어 드세요. 제가 점심 먹으려고 사놓은 건데 하나 정도는 괜찮습니다.
할아버지가 채 거절할 틈도 없이 민호는 능숙하게 할아버지의 냄비 뚜껑을 열었다. 그리고는 계란 하나를 깨서 라면 국물 위에 톡 풀어 넣었다. 노른자가 국물에 스며들면서 하얀 계란 흰자가 붉은 국물 위로 꽃처럼 피어났다. 이어 민호는 주머니 칼로 대파의 흰 부분을 썰어 넣었다. 파의 신선한 향이 라면의 짠 냄새를 덮으며 올라왔다.
이봐, 이 무례한 자식아, 남이 먹는 음식에 손을 대면 어떡해?
만섭 할아버지는 벌컥 화를 냈다. 화가 났지만 그의 손은 냄비를 엎지 못하고 덜덜 떨렸다. 민호는 태연하게 계란을 저어주며 말했다.
맛있게 먹고 건강하게 사는 게 제일 안 무례한 겁니다. 할아버지, 라면만 드시면 몸 버려요. 제가 내일 또 올게요.
민호는 젓가락을 할아버지 손에 쥐어주고는 우산을 펼치고 빗속으로 사라졌다. 할아버지는 멍하니 냄비를 내려다보았다. 붉은 국물 위로 봉긋하게 부풀어 오른 계란꽃. 그 계란을 풀어주며 민호가 라면을 휘저을 때 냄비 바닥에 눌어붙어 있던 라면이 살짝 타면서 나는 냄새를 맡고 할아버지는 수십 년 전 어머니가 끓여주던 라면 맛을 문득 떠올렸다. 그때도 라면이 사치였던 시절 어머니는 몰래 계란을 하나 깨 넣어주셨었다. 그 맛을 잊은 지 오래였다.
무례하다. 하지만 따뜻하군.
할아버지는 젓가락으로 계란을 반으로 갈라 면발과 함께 입에 넣었다. 계란의 부드러움과 파의 시원함이 라면의 짠맛을 감싸 안았다. 라면이 비로소 음식의 역할을 하는 듯했다. 다음 날부터 민호는 약속이라도 한 듯 매일 찾아왔다. 그는 라면을 끓이는 할아버지 곁에 앉아 10분 정도 머물렀다. 첫날은 갓 담근 김치 한 쪽, 다음 날은 잘 익은 열무김치, 그 다음 날은 껍질 깐 마늘 몇 개. 늘 라면의 친구가 되어줄 작은 반찬들을 가져왔다. 할아버지의 냉장고 문이 활짝 열렸다. 텅 비어있던 냉장고는 이제 민호가 가져온 신선한 채소들로 채워지기 시작했다. 투명한 플라스틱 통에는 깨끗하게 손질된 브로콜리 한 줌, 잘 썰어 물에 담가 놓은 두부 반모, 그리고 봉투에 담긴 현미쌀 약간이 보였다.
라면만 드시면 혈당이 걱정됩니다. 이거라도 넣어 드시거나 밥에 섞어 드세요.
라며 강권한 것들이었다. 할아버지는 여전히 라면을 먹었지만 국물은 맑아졌고 면발은 덜 불었다. 계란, 파, 때로는 브로콜리 조각이 들어가 라면은 더 이상 혼자 먹는 쓰디쓴 체념이 아니었다. 민호는 할아버지에게 정성이라는 것을 다시 일깨워 주었다. 라면 한 봉지에 계란 하나를 추가하는 아주 작은 정성. 그리고 그 정성을 매일같이 실천하는 꾸준함. 만섭 할아버지의 굳게 닫혔던 마음의 빗장이 아주 서서히 풀리기 시작했다. 냉장고 속의 신선한 채소들은 단순한 식자재가 아니라 할아버지의 노후에 다시 찾아온 생명력의 상징이었다.
민호의 작은 정성은 한 달을 넘기면서 만섭 할아버지의 삶에 거대한 파문이 되었다. 라면을 먹는 횟수는 눈에 띄게 줄었고 할아버지의 얼굴에는 핏기가 돌기 시작했다. 민호는 이제 할아버지를 어르신 대신 할아버지라고 부르며 친손자처럼 굴었다. 어느 날 민호가 퇴근 후 할아버지를 찾아왔다. 그의 손에는 커다란 장바구니가 들려 있었다.
할아버지, 오늘은 제가 점심을 못 먹어서 너무 배고픕니다. 라면은 질렸어요. 오늘 저랑 된장찌개 같이 끓여 드실래요?
만섭 할아버지는 깜짝 놀랐다. 된장찌개. 라면과는 비교도 안 되는 손이 많이 가는 메뉴. 멸치 육수를 내고 갖은 채소를 다듬고 두부와 호박을 썰어 넣어야 한다. 할아버지가 된장찌개를 끓여 먹은 것은 아내가 세상을 떠난 후 단 한 번도 없었다. 아내의 손맛이 배어있는 그 음식은 할아버지에게는 추억이 담긴 성역과도 같았다.
무슨 소리야, 젊은 친구가. 된장찌개가 라면처럼 뚝딱 나오는 줄 알아? 난 귀찮아.
할아버지는 습관처럼 귀찮음을 내세웠다. 민호는 미소를 지었다.
할아버지, 저도 도와드릴게요. 제가 칼질은 좀 합니다. 그리고 같이 먹으면 얼마나 맛있게요? 혼자 먹는 라면은 써도 같이 먹는 된장찌개는 달콤합니다.
결국 민호의 끈기를 이기지 못한 할아버지는 부엌으로 향했다. 좁은 부엌은 그동안 라면만 끓이던 곳이라 각종 조리 도구들이 엉망으로 쌓여 있었다. 민호는 능숙하게 냄비에 물을 받고 멸치와 다시마를 넣었다.
이거 육수 내는 겁니다. 국물의 기본이죠.
민호가 말했다. 할아버지는 민호가 시키는 대로 양파와 감자를 다듬었다. 수십 년 만에 잡아보는 칼이었지만 손놀림은 여전히 살아있었다. 잊고 있던 요리하는 즐거움이 되살아났다. 특히 호박을 일정한 크기로 써는 할아버지의 손을 보며 민호가 감탄하자 할아버지는 흐뭇한 미소를 지었다.
내가 옛날엔 요리 좀 했지. 젊었을 때 우리 마누라가 내 된장찌개를 그렇게 좋아했어.
만섭 할아버지의 입에서 아내 이야기가 흘러나왔다. 고립되어 있을 때는 절대 꺼내지 않았던 소중하지만 아픈 기억들이었다. 민호는 진지하게 들었다.
역시 할아버지는 요리 천재셨네요.
된장 맛 좀 봐주세요.
팔팔 끓어오르는 육수에 재래식 된장을 풀어넣자 구수하고 짭조름한 된장 특유의 향이 좁은 방안을 가득 채웠다. 라면 냄새 대신 집 냄새가 났다. 할아버지는 민호와 함께 냄비 앞에 쪼그려 앉아 간을 맞추고 마지막으로 두부를 큼직하게 썰어 넣었다. 바로 그때 문 밖에서 똑똑 노크 소리가 들렸다. 옆방에 사는 최노인이었다. 최노인 역시 아들 내외에게 의지하기 힘든 처지였는데 며칠 전부터 할아버지 방에서 나는 구수한 냄새에 이끌렸던 것이다.
김 할아버지, 이게 웬 냄새요? 잔치집 냄새가 나네.
민호는 재빨리 밥상을 세 사람 몫으로 늘렸다.
어머니 잘 오셨어요. 오늘 저희 된장찌개 좀 같이 드세요.
그날 만섭 할아버지의 낡은 원룸 밥상에는 라면 대신 김이 모락모락 나는 흰쌀밥 현미와 섞인 뜨거운 된장찌개, 그리고 민호가 가져온 김치와 멸치볶음이 올라왔다. 세 사람이 둘러앉은 밥상은 좁았지만 그 어떤 궁궐 식탁보다 따뜻했다.
이게 얼마 만에 먹는 밥이여. 라면만 먹다가 이거 먹으니 살 것 같네.
최 노인이 감격한 목소리로 말했다. 만섭 할아버지는 밥 한 숟가락에 된장찌개를 올려 먹었다. 짠 라면 국물이 아닌 깊고 구수한 된장 국물이 목을 타고 넘어가자 눈물이 왈칵 쏟아졌다. 혼자 먹는 라면은 썼지만 함께 먹는 된장찌개는 짜지도 달지도 않은 딱 인생의 맛이었다. 이후 만섭 할아버지에게는 새로운 취미가 생겼다. 바로 돌봄과 생산이었다. 민호가 가져온 채소 씨앗을 옥탑 구석에 작은 화분에 심어 상추와 깻잎을 키우기 시작했다. 물을 주고 볕을 쬐어주는 행위 자체가 할아버지에게 생기를 불어넣었다. 그리고 이웃 노인들에게 나누어 줄 김치도 직접 담가보았다. 서툰 솜씨였지만 민호의 도움을 받아 갓 담근 김치를 옆방 최 노인에게 건네자 최 노인은 눈물까지 글썽였다.
내 평생 남에게 받은 것만 많았는데 이렇게 남을 위해 무언가를 해줄 수 있다는 것이 이리도 기쁜 일이었구나.
만섭 할아버지는 자신을 도움받는 외로운 노인이 아니라 이웃에게 정을 나누어 줄 수 있는 사람으로 인식하기 시작했다.
그의 노후는 라면의 단순함에서 벗어나 된장찌개처럼 깊고 풍부한 공동체의 국물로 바뀌고 있었다. 만섭 할아버지의 변화는 냉장고와 식단에만 머무르지 않았다. 그는 민호와 함께 밥을 먹으며 자신의 젊은 시절 이야기, 사업의 실패, 그리고 아내와의 추억들을 모두 털어놓았다. 민호는 그저 묵묵히 들어주었고 할아버지의 지혜를 존중했다. 어느 날 할아버지가 라면에 계란 대신 황태를 넣어 끓이는 것을 보고 민호가 무릎을 쳤다.
할아버지, 이거 대박입니다. 이 황태 육수가 라면 맛을 확 살리는데요. 게다가 황태는 숙취에도 좋고 건강에도 좋지 않습니까?
만섭 할아버지는 젊었을 때 잠시 작은 식당을 운영했었는데 그때 황태 육수를 즐겨 썼었다. 그는 라면의 짠맛을 잡고 건강한 깊이를 더하기 위해 황태를 사용해 보았던 것이다.
이거 우리 동네 사람들에게 팔아봅시다. 혼자 밥 먹기 싫어하는 젊은이들, 간단하면서도 건강한 한 끼를 찾는 노인들에게 딱이에요. 할아버지가 이 동네의 명물 라면 가게 주인이 되는 겁니다.
처음에는 터무니없는 소리라고 생각했던 할아버지였지만 민호의 끈질긴 설득과 자신의 가슴 속에서 피어나는 다시 세상과 연결되고 싶은 열망을 막을 수 없었다. 그렇게 해서 만섭 할아버지의 옥탑방 아래 낡은 주차장 입구 구석에 할아버지의 황태 육수 라면이라는 작은 포장마차가 세워졌다. 민호는 포장마차의 디자인을 맡았다. 간판에는 혼자 먹는 라면은 안 팔아요라는 문구가 큼지막하게 적혔다. 만섭 할아버지는 주방을 맡았다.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싱싱한 황태를 푹 끓여 깊은 육수를 우려냈다. 라면에는 계란, 파, 그리고 민호가 가져다주는 건강한 현미밥이 함께 나갔다. 오픈 첫날, 만섭 할아버지는 손님이 없을까봐 걱정했지만 민호가 동네 SNS와 배달 앱에 75세 할아버지의 건강 라면 스토리를 올린 덕분에 포장마차 앞에는 줄이 길게 늘어섰다. 젊은 커플, 야근하는 직장인, 그리고 이웃에 사는 최노인과 그의 친구들까지 다양한 사람들이 모였다. 만섭 할아버지는 이제 더 이상 쪼그려 앉아 라면을 먹지 않았다. 그는 주방에서 뜨거운 육수를 끓이고 면발을 삶고 손님들과 이야기를 나누며 분주하게 움직였다.
그의 얼굴에는 땀방울이 송골송골 맺혔지만 그의 표정은 수십 년 만에 가장 밝았다.
할아버지, 라면 맛이 정말 깊어요. 비법이 뭡니까?
할아버지는 웃으며 대답했다.
비법은 없어. 그냥 정성과 함께 먹는 마음이지. 혼자 먹을 라면은 대충 끓이지만 남에게 대접할 라면은 영혼까지 넣어 끓여야 하거든.
포장마차는 단순한 식당이 아니었다. 라면이 끓는 동안 만섭 할아버지는 손님들에게 자신의 젊은 시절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힘든 노후 이야기를 하면서도 희망을 놓지 않는 자신의 경험을 젊은이들에게 나누어 주었다. 젊은이들은 할아버지에게서 삶의 지혜를 얻었고 노인들은 포장마차에서 서로의 안부를 물으며 외로움을 달랬다. 어느 날 밤 민호가 장부를 정리하다가 할아버지에게 물었다.
할아버지, 꽤 많이 버셨어요. 이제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습니까? 왜 이렇게 힘들게 일하세요?
만섭 할아버지는 낡은 앞치마를 정리하며 멀리 줄을 서 있는 손님들을 바라보았다. 그의 눈빛은 깊고 따뜻했다. 그리고 조용히 말했다.
민호야, 내가 하는 일이 라면 파는 일이라고 생각하나? 내가 라면을 파는 이유는 단 하나야. 이 동네에 다시는 혼자 라면 먹는 사람이 없게 하려고.
그의 노후는 외로움과 체념의 상징이었던 라면에서 출발했지만 이제 함께 나누는 따뜻한 삶의 상징인 황태 육수 라면으로 완성되었다. 만섭 할아버지는 더 이상 자녀들의 송금에 의지하는 도움받는 존재가 아니었다. 그는 이웃에게 건강과 따뜻함을 나누어주는 동네에 필요한 사람이 되었다. 75세의 나이에 그는 마침내 자신의 삶의 의미를 되찾고 황혼의 빛 속에서 가장 뜨겁고 아름다운 삶의 밥상을 차려냈다.